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축복으로 입장하기 출발! Let's go! 어? 잠깐! 붉은 달 가져가가지고 랭킹 도전 다시 한번. 그래, 게임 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로 퇴근까지 빨리 해. 어! 붉은 달! 캔디콘! <laughs> 이거 붉은 달 떠도 폭죽표면 못 찍거든요? 오십 퍼센트도 뚫었어. 붉은 달 스타트 가자. 조금만 달리죠, 조금만. 이게 랭킹 가는 건 마지막 십 번 주자 위치를 맞춰주는 게 좋아가지고 스킵 메타를 좀 쓰긴 쓰는데 스킵을 할까? 근데 캔디콘은 솔직히 한 주자 스킵 해도 뱀, 단거리만 뽑으면 뱀파 그 위치 원래 좀 멀리 가야 되는데 그 전에 구 번 주자가 끝날 수도 있어서 살짝 달리면 괜찮긴 해. 요 능력까지만 쓰자. 요 정도? 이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캔디콘 본인 등판 나와주는 게 가장 편한데 랭킹 도전은 무조건 색소별 파티 아니면 붉은 달 둘 중에서 하나. 캔디콘 두 표 나쁘지 않아. 체력 오 추가 소소하게. 음, 소소소소. 세 표 받아주고. 슈크림은 좀 달릴만 했는데 고블린은 진짜로 스킨 마렵네. 근데 고블린은 진짜 단거리 쿠키라서 좀 어느 정도 달려줘야 한다는 거임. 아니! 아니! 아니 한 판 한 판 더 했다고 이런 이런 입금을. 아니 십만 치즈. 아유 감사합니다. 일 등 미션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어? 못하면 할 수 있을 때까지. 설마 붉은 달인데 일 등 못하겠어? 어. 랭킹 일 등 선언 이러고 있네. 그래도 보너스 쿠키라 점수 좀 나오네요. 이십삼 등. 오케이 오케이. 삼 번 뽑으러 가봅시다. 캔디콘 <laughs> 본인 등판 한 번만 해다오. 아니면 붉은 달? 마지막 reroll go! 캔디콘! 아, 별젤리 점수 올라가죠? 이득이죠? 말차. 요즘 대세 말차. 뭐 말차 전문점도 나왔던데요? 용산 아이맥스 보러 갔는데 거기 무슨 육 층인가 거기에 온 메뉴가 말차인 카페가 하나 있더라고요. 슈퍼 말차? 어, 슈퍼 말차. 말차가 아닌 게 없던데? 말차 다른 건 다 많은데 말차 김치. 와우. 오늘 먹었던 버거킹 햄버거는 굉장히 소중한 음식이었구나. 사 번 뽑으러 갈게요. 캔디콘 표가 왜 이래? 굴려. 어, 붉은 달 두 개? 일단 붉은 달 이 스택. 잠깐 잠깐 이거 미션 일 등 선언했는데 랭킹 가, 랭킹 갈 건 무조건 왕별 분광 집어야 되잖아. 이렇게까지 갔음. 근데 하남자처럼 하늘별 못 집죠? 붉은 달이 무려 두 갠데. 그냥 캔디콘 본인 등판 무조건 한다는 마인드. 캔디콘 안 뜨면 재수없으면 일 등 못한다는 거임이 아니라 캔디콘 안 뜨면 진짜 일 등을 못한다는 거임. 이 분광장치 집으면 도움이 하등 안 돼가지고 레전더리 버프 하나 날린 거거든요 사실. 어, 어.
자연스럽게 스킨 메타 섞어주면서 어차피 점수 안 나오니까. 음. 분강은 열두 표에서 나온다 생각하고 <laughs> 별가루 집자고요? <laughs> 그건 진짜 하남자인데. 아니지, 열두 표에서 하늘별 나오면 일 등 할 수 있는 거잖아. 분강 집어도 열두 표에서 하늘별 나오면 되잖아. 오 번 let's go. 근데 표가 좀 딸리긴 해. 어. 이온이 나와서 표를? 모든 쿠키들이 캔디콘을 지지합니다. 그래, 오케이, 알겠어. 캔디콘 지지. 굴려. 캔디콘이 나와준다면? 일단 굴려. 캔디콘. 아, 마지막 reroll까지. 슛! 어, 나쁘지 않은 버프에 캔디콘 두 표면 나름 선방은 했다는 거임. 여기서 이제 색동별 파티 일단 여섯 표 보상으로 뽑고, 색동별 파티 일단 오케이 나와줬고, 오 번 주자 때 지금까지 게임했던 것들 중에서 버프 가장 잘 뽑긴 했어요. 캔디콘만 없어서 그렇지. 본인 등판이랑 마지막 뱀파만 뽑으면 랭킹 아니냐고요. 본인 등판이랑 뱀파 뽑고 여기에 붉은 달 하나 더 뽑거나 색동별 파티를 하나 더 뽑아야지 좀 되긴 해요. 이것만으로는 살짝 부족. 사실 가장 일 순위는 캔디콘 본인 등판이다. 그게 가장 확률 낮아, 따지고 보면. 아니 랭킹 백 명인데 캔디콘 뽑은 사람이 구십육 명이라니까요. 지금은 더 많을 수도 있음. 지금은 구십칠 명 됐을 수도 있음. 진짜로 랭킹 기본 조건이 캔디콘이다. 파락 점프. 자, 육 번 뽑으러 가봅시다. 자, 레전더리 축복. 못 먹어도 왕별 분강 가자! 캔디콘아, 너만 오면 돼. 나 분강장치 뽑아놨어. 나 별젤리 무한복사 뽑아놨어. 캔디콘아. 어, 어라? <laughs> 쿠키들 상태가 갑자기, 야, 너 그걸 뽑았어? 하면서 그냥 비웃으러 온 친구들밖에 없는데요 지금? 마지막 크리스탈 reroll 가자! 캔디콘! 아, 이거 맞아. <laughs> 지금 거리 좀 애매해가지고 스킵할 건 아니고 좀 달려야 되긴 할 듯. 앞에서 대부분 다 단거리라 이게 거리 맞추기가 좀 불리하다는 거임. 지금 좀 달려줘야 한다는 거임. 와, 맵메이커런. 맵메이커에 버프가 추가됐어요. 어, 추가 안 해주나? 원하는 버프 만들기. 좀 그거 해가지고 어? 렌첼 제작진들이 좀 보고서 맛있어 보이는 건 좀 가져왔으면 좋겠네. 사실 근데 맛있는 버프는 잘 만들긴 하거든요. 맛있는 버프는 잘 만드는데 뭐가 맛없는지 판별을 못해. 맛없는 거 빨리 그냥 저기 밥상에서 빨리 치워버려야 되는데, 아닌데 나는 이거 먹을만한데 하고서 남겨놓는 게 이게 이게 악질이야. 어? 코인 매직 언제 삭제하냐고. <laughs> 파락 점프 삼삼삼. 오케이, 칠 번 뽑으러 가봅시다. 잠깐만! 캔디코나! <laughs> 나와주는구나. 아니 이러면 진짜 표만 어떻게 안 될까요 저희? 표랑 붉은 달 색동별 파티 진짜 딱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요. 일단 캔디콘 가자!
보름달 파티 맛보기. 여기서 나오는 게 랭킹 핵심 버프죠. 젤리 육백 개 획득 시 신사 호박유령 세 마리 등장. 여기서 왕별 젤리를 마구마구 주는데 수 레전더리 버프 왕별 젤리 획득 시 별젤리 열두 개 추가 생성으로 젤리를 많이 생성하면 그것 때문에 젤리 육백 개 획득 시 다시 발동되는 무한 사이클. 가자 디코나. 솔직히 열두 표만 뽑아도 됨. 열두 표도 안 뽑아도 됨. 사실 그냥 붉은 달만 많으면 장땡이야. 사실 랭킹 가는 건 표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오히려 지금부터 표 뽑는 것보다 폭죽표 뽑아가지고 여섯 표로 색동별 파티 하나 뽑는 게 랭킹 더 높일 수 있, 높일 수 있음. 왜냐하면 별젤리 점수는 어차피 붉은 달 젤리 지금 계속 나오죠? 저거 먹을 때마다 십 번 주자 땐 별젤리 점수 올라가거든요. 어차피 금음달 무한 생성이니까 표를 더 볼 필요도 없다. 지금 그러면 그냥 폭죽표 뽑아서 폭죽 여섯 표를 좀 노리죠? 폭죽 여섯 표에서 색동별 파티 뽑는 게 더 정배겠는데? 열두 표 레전더리 버프가 있긴 한데 그것도 굳이 받아야 되나 싶긴 해. 레전더리 버프 팩급이 많아가지고 도움될 만한 게 없긴 해요. 하늘별 젤리 그나마 그 정도? 하늘별 젤리 뽑는 것보다 색동별 파티가 더 좋아. 장파광질보다 색동별 파티가 더 좋아. 뭐가 나오든 색동별 파티가 압도적으로 더 좋아서 에픽 버프 보는 게 좀 더 도움될 듯? 하늘별보다 도깨비가 좋아 보인다. 그러게요. 좀 멀리 가는 버프 있어야 될 것 같아 보이긴 하네요. 거리가 좀 부족해서 뱀파가 거리 좀 뽑아줘야 돼서 팔주자 일단 뽑으러 가봅시다. 붉은 달 색동별 파티 나와주세요. 붉은 달 색동별 파티 나와주세요. 폭죽 여섯 표에서 물약광질 뽑기? 이거 굴려가지고 색동별 파티 나올 확률보다 폭죽 여섯 표에서 색동별 파티나 아니면 광, 뭐 물약광질이라던가 뭐 속도 증가라던가 그런 거 야무진 거 먹는 게 더 좋으니까 이거는 일단 이적을 뽑죠. 근데 이렇게 되면 다음 주자에서 구 번 주자에서 맛있는 버프가 폭죽표에 나와줘야 하거든요. 세 표, 세 표라도 들어온 게 어디야. 럭키비키! 뱀파 위치까지 거리 부족했는데 의적 나와준 건 좋죠. 거리가 되게 애매했는데 중간에 명랑한 쿠키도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색동별 파티 세 개 완성된 게 진짜 센데 젤리복사 끝판왕이긴 하거든요. 할 때가 됐어. 랭킹 할 때가. 어? 오케이. 아니 알파벳이 안 보여 이거. <laughs> 큰일 날 뻔. 마탕 안 썼음 부산 못 갔네. 아니, 노안이 아니라 이게 물리적으로 안 보이잖아요. 지금 붉은 달들 위치를 봐. 바락 점프. 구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자, 여기서 붉은 달 색동별 파티 폭죽표가 나와줘야만 한다. 지금 사실 뱀파 나오고 안 나오고 보다 그냥 개수가 좀 부족하긴 해요. 버프 개수.
폭죽! 폭죽 붉은 달! 여기 색동별 파티만 나오면 한 자리도 가능인데? 잘하면? 세 번째 붉은 달, 그리고 폭죽표 가봅시다. 뱀파 확률도 올라갔어 소소하게. 자, 여섯 표 보상. 제발 색동별 파티 주세요. 색동별 파... 음... 어 잠깐만, 초강력 폭죽도 좋은데? 방결 젤리가 터지는 초강력 폭죽? 나쁘지 않아. 뱀파 위치만 좀 맞춰주고 <laughs> 뱀파를 뽑아야 돼. 이제 이제 뽑기만 하면 돼. 뱀파가 위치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근데 지금 젤리는 개잘 나와. 아, 안 빠지는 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이 거리 맞추려면 빠져야 되긴 하겠다. 이게 점수가 지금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리 맞추는 게 더 중요해서. 랭킹 보니까 빡세다고. 지금 색동별 파티가 없긴 해요. 두 자리 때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자리 때 갈 거면 솔, 솔직히 뱀파에 색동별 파티가 같이 나와줘야 돼. 붉은 달, 붉은 달, 붉은 달, 붉은 달, 붉은, 붉은 달. 젤리가 먹을 때마다 계속 누적해서 쌓여가지고 이게 무한복사 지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여기서 무한복사를 더 파멸적으로 시켜줄 거면 색동별 파티가 하나 더 있으면 젤리 증식이 돼요. 지금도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증식 속도가 조금 느림. 일, 십팔억. 일단 몇 판 다시 해보자. 거리가 좀 많이 딸린다. 오히려 안 빠지는 게 젤리가 마구마구 느는데 지금은 젤리 아무리 그 증식을 시켜봤자 점수가 안 나오니까 최대한 멀리 가는 그걸로 갑시다. 어떻게 빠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선생님? 오케이! 발판 여러 개 있는 데를 노리면 떨어질 수 있다. <laughs> 아씨. 떨어져! 그래! 마지막 죽기 직전에 빠질 곳 어디 없나요? 여기 한번 빠져주면서 최대한 거리 봐라. 오케이. 십오억 구천만 점. 이걸로 일단 덮어쓰자. 점수는 좀 떨어지지만 일단 십 번 쓰자. 마지막 뱀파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뱀파야! 아, 까비. 뱀파니! 근데 좀비는 진짜 안돼. 크리스탈 reroll. 쿨려! 아, 이거 아니잖아. 크리스탈 reroll. 제발! 뱀파야! 한 번만! 아, 용사야. 용사도 안되지. 마지막 필살! 뽑기! 아, 색동별 파티! 보너스! 아씨. 이거 색동별 두 개, 붉은 달 세 개, 파괴달 젤리 초강력 폭죽이거든요? 오히려 폭죽 보너스가 안 가져온 게 다행, 다행이라고 봐도 돼요. 그리고 요가 정도면 무난해. 가자, 요가야. 이거 랭킹 갈 거면 사백억? 요 정도 뽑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결과 호박 보름달 파티 열려주면서 달젤리를 획득할 때마다 별젤리 점수 삼백 점씩 올라가는데 달젤리를 지금부터 미친듯이 소환할 겁니다. 사백억대가 랭킹이라 정덱 랭킹권 다운 와쁠다 이, 어, 구십팔 등까지 내려갔네. 내가 이 사람은 꺾고 만다. 얼마나 뽑힐지 사실 가, 예상이 안 되긴 해요 지금. 근데 랭킹은 왠지 들 것 같은 느낌. 붉은 달 미친듯이 생성하면서 붉은 달 먹을 때마다 별젤리 점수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맵도 왕별젤리 나, 나오는 맵. 무조건 멀리 가는 가운데 루트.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아마 맵 젤리 길이 안 보일 거라 무적 잘 써야 돼. 바로 그냥 사십억? 그래, 무한증식 이거지. 이게 진짜 랭킹이다. 백억 돌파. 와, 근데 체력 사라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 조금만 천천히. 백오십억 돌파. 대물약까지 보내주세요 제발. 일단은 대물약 먹고 이백억 돌파. 와씨, 붉은 달 미쳤다 지금. 달리면 달릴수록 지금 별젤리 점수가 미친듯이 복사가 되고 있다는 거임 지금. 삼백오십억 돌파. 랭킹 확정. 삼백팔십, 삼백. 아씨 <laughs> 잠깐. 아니 이거, 아니 젤리길이 안 보였어. 아씨 까비. 바락 점프해. 좋아요. 사백십. 마지막 능력까지 깔끔하게 발동해주면서 일단은 오백억 직전에 사백구십구억 나와줍니다. 오백팔십. 아 이거 뱀파 나왔으면, 아 옆집 다운이었는데 아씨. 그래도 일단은 오백팔십억 한 번 빠진 판. 옆집 아씨. 그래도 일단은 등수는 상당히 높아요. 지금 삼십 등, 삼십 등대죠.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오래 살기만 하면 젤리가 진짜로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거든요. 뭐 일 점 일 배씩 젤리가 계속 증폭이 되는 거라 무조건 오래 달리는 쿠키 해줘야지 이게 점수가 계속해서 복사가 됩니다. 지금 열심히 투시 능력 써가지고 이게 젤리길 따라가야 함 지금. 그리고 초강력 폭죽 얼마나 터지는지도 좀 중요할 듯. 좀 타이밍 꼬여가지고 이거 빠질까봐 좀 안전하게 할게요 일단. 오케이, 막변 너무 좋아요. 바락 점프 오백억 일단 돌파해주고 콩부활. 바락 점프 오백오십억 나와줍니다. 육백삼십육억. <laughs> 마지막 한 판 가겠습니다. 두 번째 판이 가장 나았네요. 육백삼십육억으로 랭킹 몇 등인지 한번 보러 가봅시다. 붉은 달 느낌 너무 있다. 붉은 달아 고맙다. 레전드 버프 열두 표 보상으로 못 받은 거거든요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랭킹 십팔 등! 오! 생각보다 높은데? 오? 내 위에 누구 있는지 좀 볼까? 육백. 와 씨 아깝다. <laughs> 아니 이천만 점 차이네 십칠 등이랑. 와 씨 팔천만 점 차이? 진짜 보너스 쿠키만 뽑았어도 한, 한 자리는 무조건 갔는데. 지금은 봐드리는데 다음번엔 어림도 없습니다 댕님. 어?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어? 곧 갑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